노후주택과 빈집은 붕괴 위험뿐만 아니라 도시미관을 저해하곤 하는데요.
성북구가 오랜 기간 방치된 빈집을 매입해 주민 여가 공간으로 탈바꿈시키고 있습니다. 박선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성북구 성북동 29의 45번지 일대입니다. 언덕을 따라 40~50년 이상 된 노후주택이 즐비합니다. 주택 가운데 상당수는 사람이 살지 않는 빈집, 무너진 가옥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 서울시가 조사한 서울 자치구별 노후 건축물 현황에 따르면 성북구 지역 노후 건축물은 5,031채로 서울 25개 자치구 가운데 가장 많습니다. 이에 따라 성북구는 지역 내 빈집을 매입해 주민 커뮤니티 공간으로 탈바꿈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종암동의 경우 지상 4층 규모의 마을 활력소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마을 활력소는 주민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공유 주방과 공방, 다목적실 등이 들어섭니다. 사업비는 특별교부세 25억 원과 시비 19억 원, 구비 5억 원 등 50억 원입니다.
첫째로는 저희가 제일 주민이 원하는 것부터 좀 하려고 해가지고요. 공유부엌을 좀 설치를 하고 또 여러 사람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또 쉼터도 같이 조성을 하고요. 체육관 겸 이 공간으로 사무실로 이렇게 좀 해서 쓰려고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붕괴 우려뿐만 아니라 도시 미관마저 해치는 노후주택과 빈집. 종암동 마을활력소는 오는 9월까지 실시 설계를 마친 뒤 10월쯤 공사 착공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호입니다.